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리하는 트레이너의 다이어트 토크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오늘 나와주신 분은 저와 함께 4주간 다이어트를 마치신 최경환님이세요. 본인을 좀 오픈하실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아주 감사하게도 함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인사 나눌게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본인 소개 잠깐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최경한이고요. 예, 35살이고, 예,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
아, 네.
예.
이렇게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된 이유가 뭔가요?
원래 다이어트에 대해서는 생각을 특별히 많이 안 했는데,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살이 계속 쪄서 계속 살이 쪄 있는 상태죠. 예, 그러다가 그 살이 너무 많이 쪄갖고, 이제 이 살이 막 쪄가지고, 그 주변에서 막 좀 죽을 것 같다. 건강도 많이 좀 안 좋아져 가면서 또 주변에서도 죽을 것 같다 이런 소리를 듣게 돼서 아 그때 이제 조금 이렇게 이제 아, 좀 나도 안 좋구나 좀 건강을 생각해서 좀 다이어트를 좀 해봐야 되겠다 일단 그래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가족들의 권유가 주로 많았던 건가요?
네, 그렇죠. 네, 가족들하고 주변 분들이 다 좀 앞에 걸어가는데 픽 쓰러질 것 같고 금방 죽을 것 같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셨군요.
예. 음, 음.
그러면 본인이 이전에 다이어트를 해본 게 있다.
네,
뭐 그런 경험 있으면 좀 잠깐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해본 적은 있습니다. 그 한 2007, 8년도 하고 한 2011년도쯤에 했거든요. 예, 그때쯤에 잠깐 했었죠.
어떤 방식으로 다이어트 하셨나요?
그때는 진짜 거의 막 죽도록 걸었던 것 같습니다. 거의 막 죽도록 걷고 사실 밥을 좀 많이 먹기는 먹었는데 예, 그래도 막 거의 뭐 걷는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다이어트를 했죠.
음, 그때 체중은 어느 정도 감량하셨나요?
그때 한 130, 한 8kg에서 한 많이 뺐던 때는 한 100kg까지 뺐고, 예, 그 2007, 8년도에 한 100kg까지 뺐고, 2011년도쯤에는 한 110, 한 112, 3, 112, 3.
음,
예, 요 정도까지 뺐었어요.
뺐었는데 얼마나 이제 돌아오게 됐나요?
어휴, 돌아온 거는 뭐 바로 2018년도에 그래 빼고 나서 거의 뭐 138kg 금방 돌아왔지. 그래서 138kg 금방 가다가 그 2011년도에 그때 다시 이제 뺐다가 다시 2011년도 빼고 나서도 금방 다시 돌아왔습니다.
금방. 그러면 지금 현재 그때 다시 돌아온 다음에 몸무게가 현재는 어떻게 됐었나요?
네, 네, 네. 네.
네.
요 들어왔을 때가 160 한 2. 한 3, 4? 이 정도 됐었어요. 예, 예.
많이 안 좋았겠네요.
<laughs> 네.
네, 160kg가 넘는 초고도 비만의 상태가 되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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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음,
그러면 저 여기 캠프에 오게 돼서 다이어트를 이제 실제 해봤잖아요.
음. 네.
네. 일단은 좋아진 게 어떤 게 있는 것 같으신가요?
일단은 그 건강 때문에 이 다이어트를 좀 생각을 하게 됐다고 했지 않습니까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당뇨가 좀 있는데 좀 이 당 수치가 거의 뭐 정상으로 좀 내려오고, 그 다음에 폭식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와서는 폭식을 뭐 거의 뭐 고쳤다라고 볼 정도로, 예, 예. 뭐 폭식 생각을 안 해도 돼.
<laughs>
그럴 정도로 괜찮아졌습니다. 예. 물론 체중도 내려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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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체중도 좀 내려가고. 일단 제가 이제 여기서 다이어트를 함께 하실 때 인슐린 호르몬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데, 첫 번째가 자연식품을 먹는 거.
네, 음, 맞아요. 음,
전분이 들어있지 않은 자연식품을 먹자.
음, 그렇죠.
그것도 배부르게 본인이 만족할 때까지 먹자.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인슐린 호르몬을 제한하기 위해서 공복 상태를 어느 정도 갖자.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하루에 16시간 정도는 공복을 갖고 식사를 하자. 또 다시 말하면 배고픔을 느끼고 나서 식사하자.
맞습니다. 음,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인슐린을 많이 제한을 했죠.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이런 방식으로 다이어트를 진행했어요. 그러니까 본인한테 좀 잘 맞았나요?
네. 저는 너무 잘 맞았죠. 왜 그랬냐면은 처음 들어왔을 때 보통 이제 그 칼로리 계산해가지고 적게 먹고 많이 운동을 하는 식으로 다이어트를 각오를 하고 들어왔는데 선생님이 이제 이 인슐린이라고 하는 이 호르몬을 정상화시키는 데에 집중하는 다이어트를 말씀하셔가지고 많이 먹어도 된다. 대신에 시간만 조금 제한해서 질 좋은 음식을 많이 먹자. 이래가지고 그날 각오를 깼지.
<laughs> 그렇겠죠.
예, 예.
제일 힘든 거는 뭐였나요? 와서.
제일 힘든 거.
솔직히 저는 없습니다.
탄산음료 끄는 거는 <laughs>
아, 그 얘기 때문에, 그 얘기를 안 하면 안 돼. 맞아, 맞아. 그 얘기를 안 하면 안 돼. 맞아. 아, 제가 탄산음료 중독입니다. 콜라, 사이다, 모든 탄산 다 좋아합니다. 일본에서 나온 복숭아향 탄산, 뭐, 메론향 탄산, 알지요?
사실 먹지 말아야 될 음식, 끊어야 될 음식이라고 해서 설탕물, 탄산음료, 이온음료 이런 거 이제 완전히 빠이빠이 하는 시간들이 좀 힘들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맞죠?
아, 맞아요. 그, 꿈도 나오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도 이제 다이어트 캠프를 해보면서 이제 많은 초고도 비만이신 분들을 만나봤는데, 공통점이 바로 탄산음료, 이온음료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음료수를 섭취하는 것이 초고도 비만을 만드는 것이다.
음, 음,
그래서 제가 정말 깨드리고 싶었던 부분은 과식, 많이 먹어서 살찌는 것이 아니라 몸에 절대로 들어와서는 안 되는 물질들이 들어와서 호르몬의 문제를 일으킨다.
음, 음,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설탕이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끊게 해드렸죠.
맞습니다.
예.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씩만 이제 짚고 마무리 할 건데요.
아, 네. 음, 음,
폭식증이 현재 있는 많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음. 네, 네,
그런 분들에게 경험한 걸 바탕으로 좀 얘기를 해주시자면 어떤 얘기들을 좀 해드리고 싶을까요?
네. 어, 음, 간단하게 하자면은, 저도 폭식증이 있었던 한 사람인데, 어, 그냥 기존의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이게 폭식증이 안 고쳐지는 것 같아요. 또 너무 불쌍하기도 하고요. 예. 왜냐하면은 폭식이 이렇더라고요. 그 적게 먹고 적게 먹고 적게 먹다가 어느 순간 폭발을 하면서 폭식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 근데 그 양질의 음식을 이제 잠시의 제한된 시간을 가지고 마음껏 먹으면 오히려 그런 만족감도 있기 때문에 이제 폭식증도 저절로 고쳐지고요. 그리고 양질의 음식을 먹으니까 배가 포만감도 잘 와가지고 그 포만감도 오래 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고쳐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네.
폭식증이라는 게 사실 찾아왔을 때 막 상추를 막 입에다 때려 넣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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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렇죠.
나쁜 걸 때려 넣고 싶은 거죠.
맞아요.
예, 피자 때려 넣고 싶죠.
음.
아이스크림 때려 넣고 싶죠.
맞아. 탄산 때려 넣고 싶고.
탄산 때려 넣고 싶죠.
어, 어, 어.
바나나를 막 먹고 싶다.
아, 그렇진 않지.
상추를 아니, 그런 거 없죠.
아, 예, 예.
예. 그거 뭐냐, 그래도 폭식증이 찾아왔다는 건 그동안 참았다는 거잖아요.
예. 음,
그 참았던 거를 해소할 때는 최대한 이미 터졌다라고 싶을 때는 최대한 자연식품으로 배를 채우셔야 된다는 것.
음, 네, 네.
그래야 포만감이 빨리 오고 호르몬이 고장나지 않는다는 것.
음, 음,
그리고 두 번째가 더 중요한 거, 폭식증이 찾아오지 않게 식사를 계속적으로 줄이고 안 먹는 거는 멈추셔야 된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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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 그거는 다이어트가 아니고 내 몸을 혹사하는 겁니다.
음,
식욕은 절대로 나쁜 게 아니에요.
음,
식욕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음,
식욕을 건강하게 해소시켜줘야 폭식증이 찾아오지 않고 건강을 회복하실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이제 두 번째,
네,
그 당뇨, 이제 대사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또 한마디를 해주신다면 어떤 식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든가.
네, 당뇨. 네, 음, 네. 당뇨야말로 그 인슐린이라는 호르몬하고 정말 관계가 깊은 그 질병이라고 봐야 되는데, 아, 당뇨는 여기 와서 처음 알았습니다. 이게 그 치료법이 원래 없었다는 거. 예, 관리만 있지 치료할 수는 없었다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이제 치료법이 예, 나왔고, 예, 그리고 그 치료법 중에 하나가 그 간헐적 단식에 대한 부분이고, 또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정말 양질의 식단을 하는 것.
네. 식단, 예.
예.
저탄수화물, 고지방식, 간헐적 단식 이런 게 어떤 해결책이 될 수 있다.
네. 음. 네.
그런 얘기를 해드렸죠.
네.
예.
그래서 그래 하니까 정말 그 당의 수치가 2주 지나니까 그 내려가는 것이 바로 눈에 보이기 시작했고, 지금 거의 4주가 다 된 지금 거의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아, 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네.
하고 싶은 얘기.
하고 싶은 얘기. 뭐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아, 아, 예, 예.
보시는 분들도 좋고 저한테도 좋고.
어쨌든 좀 선생님이 조금 이제 이런 다이어트의 그 방식을 이제 많은 이들이 이제 그렇게 이제 알고 많은 이들이 이렇게 그 대중화돼서 하고 있는 방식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약간 외로운 그런 길을 가시는 것 같긴 한데, 정말 다이어트는 과학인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을 이제 기가 꺾이지 마시고 또 여기 보고 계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들을 좀 아시는 분들은 바로 맞다 아니다 판단하기보다는 조금 이제 경험을 해보시고 난 뒤에 아, 정말 다이어트는 과학이구나. 그래서 정말 이렇게 하면 이제 다이어트는 물론 건강도 되찾을 수 있겠구나. 이런 걸 알고 이렇게 이제 선생님께도 여기 보시는 분들께도 좀 이제 이런 방식이 좀 많이 알려지고 이 외로운 길을 좀 잘 가셨으면 하는, 예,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다이어트 토크쇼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음, 음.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박수로 마무리할게요.
아, 예. 네. 네.